여러분 반갑습니다. 대길입니다. 오늘은 소소하게 요 배추를 가지고 배추전을 구워가 막걸리를 같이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. 그리고 요 배추전만 먹으면 서운하니까 요 가지도 같이 준비했거든요. 요것도 이쁘게 썰어가 막 전 구워가지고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하기!
아, 요새 요 배추값이 좀 비싸더라고요. 요 동네 마트에서 구매했는데 요거 한 포기에 막 오천 원. 일단 어쨌든 뭐 속은 통통하게 막 무게가 무겁습니다. 아, 또 일단 겉잎은 막 떼주자. 겉잎은 이게 뭐 질기가 안돼. 떼주고. 오, 딱 근데 크다 배추가. 오천 원 값어치 하네. 꼬리가 이거 와 이리 두껍나? 이게 먹고 막 아들이 막 시들시들한 힘이 없노 이래. 됐다, 뭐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으니까 요 남은 거 갖다 놓고 요거는 깨끗하게 물로 한번 씻어 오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요거 배추를 물에 깨끗이 씻어 왔는데, 아, 배추가 이 상태가 좀 많이 흐물흐물해요. 이거 이파리도 얇은 편이고. 그래서 이거 원래 약간 소금을 뿌려가지고 숨을 죽여야 되는데 요거는 숨 죽일 필요 없이 바로 반죽 묻혀가 구워도 될 것 같습니다. 대신 요 줄기 부분은 좀 두꺼우니까 한번 두드려 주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줄기 부분은 너무 두꺼운 건 살짝 포 떠가지고 빼주고, 그 다음에 요 끝에, 어이구, 칼이 이렇게 휘어가지고 찍힌다 막. 칼 요 작은 걸로 바꿔라 하겠습니다. 자, 두드려 보자. 자, 이마도 좀 두드려 주자. 자, 그리고 요 가지는 약간 요 부채 모양으로 잘라가지고 펼쳐서 이쁘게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끄트머리 잘라내고 반 한번 잘라보자. 자, 갑니다. 이게 굉장히 섬세한 작업이거든. 이게 조금만 삑사리 나면 떨어져 나간다고. 자, 요런 식으로 잘라가지고 약간 부채꼴 모양이죠. 요렇게 반죽 발라가지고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가지가 숨이 죽게 소금 솔솔솔 뿌려 놓겠습니다. 자, 이제 반죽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물을 콸콸콸콸. 농도를 잘 맞춰야 돼, 막 전 구울 때는. 자, 농도는 요 정도로 맞춰줬고요. 요거 이제 불 켜가지고 배추 좀 먼저 싹 구워 보겠습니다. 자, 장갑 끼고. 자, 불 올리보자. 자, 오늘 전 굽는 날이라서 솥뚜껑에 미리 기름을 좀 먹여놨습니다. 요 기름 둘러가. 근데 이 전은 또 기름을 넉넉하게 둘러서 약간 튀기듯이 또 구워야 맛있지. 바삭바삭하잉. 자, 요번엔 밀가루 요 발라가 그 다음에 반죽을 발라주고. 그래, 이 소리지. 아, 뜨거라. 자, 오케이, 좋아 좋아 좋아. 이 얇아가지고 금방 익으니까 바로 비벼볼게요. 자, 그래, 비주얼이 이래 나와야지. 밀가루가 밀가루가 아니고 막 배추전이.
너니?
자, 오케이, 잘 나온다. 자, 하나만 더 구워보자. 밀가루 발라가.
그리고 반죽. 야, 확실히 기름을 엄청 먹네. 자, 오케이. 야, 요거 잘 나왔다. 자, 그 다음 가지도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. 반죽 싹 발라가 요것도 이쁘게 딱 각 잡아주고 구워야 되거든. 자, 가지. 요거이 또 내 전맥 특화이겠나. 자, 한 놈 더 들어갑니다. 한번 뒤집어 보자. 오호. 자, 요거 다 익은 것 같으니까 하따. 자, 야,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건 양파인데 요 링으로 해가지고 한번 구워볼게요. 요거도 한번 구워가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배추전과 가지전, 요 모듬전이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썸네일 각. 자, 오늘은 요 막걸리 하나 준비해봤습니다. 요거 서울에서 판매하는 월매 막걸리고요. 요거 흔들어가 요 통에다가 담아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씨 너무 흔들면 이것도 터지는 거야 이거? 한번 열어보자. 오, 너무 흔들었다 이거. 자, 요거 전 먹기 전에 막걸리 먼저 시원하게 막 한 사발 하고 합시다. 막걸리 싹 따라가. 속이 찌기네. <laughs> 자, 요거 지금 술 드시고 계신 분들 있으면 같이 잔치 한잔 합시다. 자, 고생한 우리들을 위하여. 아, 또 찌기네. <laughs> 자, 요 배추전 먼저 쭉 찢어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야, 이거지. 야, 이걸 싹 감아가. 자, 먼저 요 초장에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. 요래. 음. 아, 고소하게 튀긴다. 기름기 막 잘잘 흐르는 게 막 고소하게 술안주로 최고네. 자, 그리고 요거는 고추랑 간장 식초 해가지고 간장 소스 만든 건데 요번에 여기다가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요번에 요 가지전으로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지전도 쭉 찢어가 간장에 푹 담가가 가지. 음, 역시 이 밀가루의 기름은 사랑입니다, 여러분. 튀겨서 맛없는 음식 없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야, 또 안주가 이래 맛있으니까 막 술을 안 물 수가 없네 오늘. 막 아따 막걸리 맛이 기가 막힙니다. 시원하게 원샷.
아, 맛 좋다. <laughs> 자, 요건 아까 구운 양파구이인데 요거 한 입 한번 베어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파 고기 먹을 때 구우면은 양파가 막 단맛 나잖아. 야, 딱 그 맛이다 지금. 근데 거기다가 밀가루까지 입혀가지고 기름에 티가 나서 맛이 없을 수가 있나? <laughs> 자, 요 배추가 좀 탔는데 근데 저는 또 타야 제맛 아니겠습니까? 요거 쭉 찢어가 먹어보겠습니다. 또 쭉 찢어가. 이거지. 배추전은 찢는 맛이야, 찢는 맛. 요번엔 간장에 한번 찍어 먹어보자. 까지. 음. 여러분, 전이 시간이 지나가지고 좀 식었거든요. 야, 근데 식어도 맛이 변하지가 않는다. 특히 밀가루 반죽을 아까 야 살짝 되게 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 바삭함이 식어도 유지가 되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요 배추전을 구워가지고 막걸리랑 해가 막 시원하게 한 잔 먹어봤습니다. 요즘에 제가 요 술 방송을 많이 안 했어요. 이유가 제가 이제 아프리카 생방송을 준비를 했거든요. 근데 이제 드디어 아프리카 방송을 제대로 시작했습니다. 이제 앞으로 매일 저녁마다 아프리카 티비에서 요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 잠깐 들리셔가지고 대길이 방송 같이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대길이는 다음에 더 즐겁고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유바!
안녕.
자, 오늘 막 아프리카에서 막 술 먹방 끝장을 보자. 오케이.